대방강불하옴경영수보살 약찬계 남과장세계에 비로자나 침법신 현재 슬픈도산 스가모니제열에 과거언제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하엄 진범윤, 해인삼매세력고, 보현보살제대중, 직건강신, 신중시 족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해신, 竹叶心中竹阿仙，竹阿、啊、心中竹叶仙，竹索心中竹阿仙，竹弓心中竹弓仙，竹棒心中竹叶仙，竹竹心中阿、啊、苏拉，卡鲁拉王吉娜拉。 마후라가 야차왕 제대 영왕 구반다 큰달파왕 월천자 일천자중도리야처 야마천왕 보솔천 하락천왕타화천대범천왕 광엄천 변성천왕 강과천 대자재왕 불가사. 오염문수대보살, 법회공덕금강당 건강장거, 건강에 광염당급수미당, 대덕석문사리자 거벼비구, 해각등 우바, 세장, 우바이, 동자 기수량 불가슴 선제, 동자, 동남녀, 기수, 우량, 불가, 섬, 선제, 동자 선지, 시. 문수, 사리, 체제, 의 알, 더구, 내, 운, 선, 조, 서. 미, 가, 해, 탈, 여, 에, 당, 요, 사, 비, 목, 구, 사, 선, 성, 열, 바라, 자, 행. 성견자제 주동자 구조구바명제사 법보예장여보암무력초광대광왕 국동우바편행 우바라와 장자의파시라섬무상성 사자빈신바수미의 일을 치라 그사이 한자, 재존 여정, 차. 대천, 안주, 주지, 신. 파산 바연, 주야, 신. 보덕, 천광, 주야, 신. 해목, 한 철, 축생, 신. 보부세생 묘덕, 신. 석정어매주야신수 일체주야신개부수와주야신대원정진역구여더원망구바념마야보인천주 연우동자 중에 가, 현성경고, 해탈장, 요월장자, 무성군, 최적, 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동요, 미억보살 문수동, 고염보살, 미진중, 고차법의 운진, 상수비로자나 불로연화장세계조화장은대범유지방허공제세계역부여시상설법육육사법여삼일십일일역부일세주념열래사 오연삼매세계성화장세계로사나열애명호사성제강명각품 문명품, 정행현수수미정수미정상계참품, 오살시추범행품 팔심공등명법품, 불성야마정궁품, 엄야마 천궁계참품 십행품여무진자 불성도설 천구품 도설천궁계참품 십회향겁십지품십정십동십인품 아성지품여수량 보살주처불무사 열의십신상의품 소궁덕궁 고연행검열애 주이세감품이법교 시의심만개성경 삼식구품원만교 풍성차경신수지 초발신시 변정가 환자여시국토해신명 이로자나구 마하반야 바라밀 타신 경관 자재 보살 행시 반야바라밀 타시에 조견놓기공 두어 일체 고액 살이 자세 뿌리 공공 불리세 택적 시 공공 적 역부여시 불생 불멸 불구 부정 부정 무수상행시 역부여시 사리자시피법복공상 불생불멸 불구부정부정불감시고 공중무생무수상행생무한이비설신음무색승량미척고 무한게 내지 무이시 무무명 영무무명 진내진무노사영무노사진무고진멸도무지영도 보리 살타에 반야바라 밀타고신무가에무가에고 무유공포 원리 참도음 상구경 열반 참세제불에 반야바라 밀타고더간역 따라 삼약삼보리에 고제 반야바라 밀타 시대 신주, 시대 명주, 신무상주, 신무등등주, 능제일체고, 진실부로, 뭣을 받냐 바람일타주, 적설주알 라제 아제, 바라, 아제, 바라, 승아제, 모태사다 아제, 아제, 바라, ኢትንድነ኉ንድኔ ናንድንድ ኢትንድ ኢትንድንድ ኢንድንድ ኢትንንድኑ ኢትንድነትኑ